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하루를 주시고 또 예배 자리로 나온 저희들 아버지 마음을 다스려 주시고 또 정결한 마음을 주시고 오늘 들어주는 이 예배가 주님께 열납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을 우리의 삶 현장에서 실천하며 늘 감사와 찬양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435장입니다. 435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잠깐만요. 카메라가. 예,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24편입니다. 시편 24편. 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위 위에 세우시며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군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 아멘. 오늘 시편 24편의 이 배경은 이 법궤가 브레셋 진영했다가 나중에 오벳 오돔이라는 사람이 있었다 한 70년 만에 다시 예루살렘 성으로 돌아옵니다. 이 법궤가 들어오는 곡을 보고 감격과 감동에 넘쳐 쓴 시편입니다. 이 시편은 하나님을 삶 속에서 만나보고 경험해본 그 다윗의 고백이며 그의 삶 속에서, 그의 고백 속에서 가장 뭐예요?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그런 감격의 찬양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법궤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법궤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상당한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법궤가 드디어 예루살렘 성으로 지금 들어오는 거예요. 그것을 바라보던 다윗의 마음이 어땠을까? 사무엘하 6장 14절에 보면 그 장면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여호와 앞에 힘을 다하여 춤을 췄다. 너무 기뻐서 뭐예요? 옷이 벗겨질 정도로 정말 하체가 드러날 정도로 그렇게 춤을 춘 것입니다. 사람들이 볼 때 평소 다윗의 모습이 아닌 거죠. 왕이 너무 기뻐갖고 정말 허리띠가 다 내려갈 정도로 그렇게 춤을 춘 거예요. 미쳤다고 생각할 정도로 그렇게 행동한 것이죠. 다윗은 그 영광의 왕이신 하나님의 예루살렘에 들어온 것을 정말 자기 눈으로 보는 것 같이 그렇게 느꼈던 것입니다. 7절에 다윗이 이렇게 찬양하죠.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로다. 그러면서 10절까지 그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는 그 놀라운 장면을 다윗이 찬양하고 있어요. 여기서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라마는 법궤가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는데 실질적인 거는 성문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마치 뭐예요? 하늘문이 열릴 것 같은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누가 들어간다고 하십니까? 영광의 왕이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8절에 보니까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이렇게 했는데 그것은 영광의 왕이 어떤 분이시라고 묻는 것이 아니라 바로 다윗이 경험한 그 하나님은 강하고 능한 하나님이고 그 하나님은 전쟁에 능한 만군의 하나님이다 라고 지금 선포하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하나님이 지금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시는 거예요. 모든 권능과 권세, 권능을 가진 위엄을 가진 하나님께서 지금 바로 뭐예요? 우리 예배 가운데 들어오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장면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다윗이 정말 얼마나 감격에 넘쳤습니까? 이 다윗이 고백한 찬양시는 뭐 어떤 교리적인 것이 아니라 강하고 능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자기 삶 속에서 터져나오는 찬양의 선포입니다. 또 이것은 어떤 문학적 표현이 아니라 실제로 그런 하나님을 만난 다윗의 고백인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만나보지 못한 사람은 도저히 할 수 없는 그런 표현을 다윗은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도 임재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바로 이 시간에도 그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 때마다 주일 예배가 됐든 수예배가 됐든 또 새벽 예배가 됐든 그 예배 시간은 기쁨이 넘쳐나는 그리고 축복의 시간인 것입니다. 다윗이 경험한 하나님을 우리 예배 가운데 경험하신다면 우리 모두도 다윗처럼 이런 찬양의 고백이 터져 나올 것입니다. 그래서 1절에 이렇게 고백하죠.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법궤가 성으로 들어오는 것을 보고 뭐라고 그러죠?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땅뿐만 아니라 이 땅의 모든 소사물까지, 세상에 있는 모든 물질이나 그 속에 속한 모든 것, 저와 여러분도 뭐예요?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지금 다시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것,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 시간, 건강, 재물, 이 모든 것은 뭐예요? 모든 것의 주인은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은 찬양받기에 합당하다라고 지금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고백은 우리 신앙 고백의 전부가 그 안에 고스란히 뭐예요? 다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다 여호와 것이다 라고 그렇게 고백한 그대로 다윗은 실제로 그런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우리가 시편에서 보고 또 역대하 역대상에 보면 다윗의 삶이 잘 그려졌죠. 다윗이 스스로 왕이 되려고 노력했습니까? 하나님이 다윗을 왕으로 세우신 것입니다. 또한 다윗은 스스로 부자가 되려고 욕심을 부렸지 않았죠. 그런 마음도 전혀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다윗을 부를 누리게 그렇게 만드신 것입니다. 역대상 29장에 보면 다윗이 성전 건축하는데 엄청난 돈을 헌금하죠. 물론 성전은 아들 솔로몬 왕이 지었지만은 성전에 들어가는 모든 건물 자재는 다윗이 다 준비해 놨던 것입니다.
역대상 29장 3절에 하면 이렇게 기록됐습니다. 내 마음이 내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함으로 내가 사유한 금, 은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렸으니 곧 금 3,000 달란트와 은 7,000 달란트라. 금 3,000 달란트와 은 7,000 달란트는 지금 돈으로 환산하면 엄청난 돈이다. 한 몇 조가 된다 그럽니다. 그것은 한 사람이 가질 수 없는 엄청난 금액이죠. 그걸 갖다 다 하나님께 다 바쳤던 것입니다. 그만한 부를 얻는 것도 대단한 거지만 그 엄청난 재물을 다 성전 건축을 위해서 바치는 것도 상당히 대단한 것이죠. 다윗은 정말 이 세상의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엄청난 돈을 하나님의 계실 장막을 건축하는데 그거 다 드려도 하나도 뭐예요? 아깝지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역대상 29장 10절에서 이렇게 감사기도 하죠. 나와 내 백성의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가 주의 손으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입니다. 주의 손으로 받은 것으로부터 다 주께 드렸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그 자체가 너무 감사한 거예요. 우리의 모든 영광을 받으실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이 감사한 거죠. 다윗은 바로 그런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의 인생이 바뀐 것입니다. 위대한 삶을 살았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존경받는 그런 인물로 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지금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그 영광의 왕이신 그분 앞에 나갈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라고 지금 3절에서 묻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다윗은 자기 스스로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영광의 왕이신 하나님 앞에 나가기 위해서 합당한 자가 누구냐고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 산이나 뭐야? 성막이 있는 예루살렘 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보다 넓은 의미에서 보면 우리들이 성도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든 장소 또 모든 곳을 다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교회든 가정이든 직장이든. 따라서 여호와 산에 오를 자란 뭐예요? 하나님께 예배할 자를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 진정으로 예배 드릴 자가 누구인가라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예배자가 하나님에 설 때 어떤 마음, 어떤 자세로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지를 지금 묻고 있는 것입니다. 4절에 뭐라고 그러죠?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라.
첫째 뭐예요? 손이 깨끗한 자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손은 우리의 모든 행위를 나타내죠. 즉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가 깨끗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깨끗하다는 말은 뭐예요? 세상의 더러운 것으로부터 더럽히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흠이 없고 정말 정직한 외형적으로 나타나는 삶의 모습이 깨끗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서기 위해서는 자신의 손에 무엇이 묻어 있는지를 보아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손에는 우리 삶 속에서 행한 모든 것이 다 이 손에 묻어 있기 때문입니다. 더러운 돈을 움켜쥔 손에는 더러운 돈 냄새가 남아 있겠지요. 거짓말과 험담에 남의 마음을 아프게 한 자의 손에는 그 피해를 당한 그 사람의 원한이 묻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손을 깨끗이 씻지 않고 주님 앞에 나간다면 하나님께서 그 예물을 기뻐 받으시겠습니까? 우리는 주님 앞에 나오기 전 거룩한 곳에 서기 위해서는 우리의 행실이 깨끗해야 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마음의 청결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음은 보이지 않는 것을 말하죠. 즉 마음의 청결한다는 것은 뭐예요? 사람의 내면적인 그 자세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외적인 행동뿐만 아니라 내적으로도 나쁜 마음을 품지 않고 뭐예요? 은밀한 죄를 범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뭐예요? 외모로 판단하지 않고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죠. 우리가 겉모습으로 아무리 아름답게 꾸미고 예배를 드릴지라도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결하지 않으면 그 온전한 예배를 하나님께 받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뭐예요? 뜻을 허탄한 데 두지 말라고 하십니다. 허탄한 데 두지 않는다라는 뭐예요? 두 마음을 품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 신학에도 있죠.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오로지 하나님에게 자기의 뜻을 두고 사는 사람입니다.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 머뭇거리며 양다리 걸치지 않는 그런 사람이 허탄한 데 뜻을 두지 않는 사람입니다. 잠깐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믿음과 양심을 버리지 않는 사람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10절에 하면 데마에 대해서 이렇게 하죠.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 갔다. 데마는 바울의 동역자였습니다. 근데 바울이 오라고 기다렸는데 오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가 하나님보다 세상을 사랑해서 자기에 대한 신앙의 믿음을 버렸던 것입니다. 마음을 허탄한 데 둔 거죠. 세상 재물이나 쾌락, 그것에 목적을 두고 그것만을 추구하는 자는 결코 하나님 산에 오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배자로서 자격이 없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뭐예요? 거짓 맹세하지 않는 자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 말은 뭐예요? 말에 진실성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마음의 진실을 말하는 자를 말하죠. 즉 입술에서 나오는 말과 뭐예요? 마음에서 나오는 말이 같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겉과 속이 같은 표리부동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거룩한 산에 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 속이 다른 사람은 하나님이 다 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진짜 모습은 언젠가 나의 삶 속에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도 진실하지만은 우리 성도와 성도님들과 관계도 진실합니다. 그런 사람이 바로 여호와 산에 오를 수 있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실된 예배자로 설 수 있는 사람은 종교적으로 경건한 품격만 갖췄다고 다 되는 것이 아닙니다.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삶에서도 바르고 정직하고 깨끗한 흠이 없어야 된다는 것이죠. 마음을 허탄한 데 두지 말고 거짓 맹세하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약속하시는데 무슨 약속을 하십니까? 5절에 보니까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라. 이런 사람은 여호와께 복을 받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복을 말하죠? 주님이 주시는 복이 뭐예요? 우리가 요한일서 1장 2절의 말씀대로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강건하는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잘되고 우리의 심령이 강건해지는 것입니다. 이 말은 뭐예요? 우리가 고난을 이길 힘과 우리가 세상을 이길 능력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뭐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칭함을 받는 것입니다. 의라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이 나를 인정해 주는 거예요. 하나님과 영적 교제로 복도 누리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여호와를 찾는 사람이 받는 복, 진실한 예배자가 받는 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는 오늘 이 장소에서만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 처소에 들어오기까지의 과정에서 결정되는 것입니다. 일주일 내내 내 생각과 내 뜻대로 마음대로 살다가 주일에 한번 예배 드려서 찬송한다고 다 그게 예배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합당한 예배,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정말 진정한 예배란 뭐예요? 가정에서 직장에서 내 삶의 터전에서부터 준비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한 주간 살면서 나의 삶이 깨끗한지, 한 주간 살면서 정말 나는 허탈한데 마음을 두지 않았는지, 거짓 맹세로 남에게 해를 끼치는 일을 하지 않는지, 그렇게 뒤돌아보면서 그래서 예배를 준비하는 과정에 집에서 출발해서 교회 파킹장에 오기까지 하나님을 만나라는 그 설레는 마음, 정결한 마음으로 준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당시 근동을 다스렸던 막강한 힘을 가진 이스라엘의 왕입니다. 그런데 자신과 비교할 수 없는 자신보다 더 높은 그 위대한 왕이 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것은 오늘 시편 24편뿐 아니라 시편 여러 곳곳에서 그렇게 왕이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어요. 145장에서도 찬양하죠. 그렇게. 그분이 바로 진정한 왕이고 모든 우주의 만물의 하나님이 곧 영광왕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왕께 나가는 것은 자들은 행실이 깨끗하고 마음이 청결하며 뭐예요? 우상을 섬기지 않으며 거짓 맹세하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영광의 왕에게 나갈 수 있는 자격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만나면 우리가 찬양만 달라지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을 내 삶의 왕으로 모시고 살 때 예배가 달라지고 우리의 삶이 달라집니다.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그런 확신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내 자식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을 다 바꿔놓습니다. 세상에 변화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그 여호와 산, 그 거룩한 곳에 사는 자들이 되어서 내 자식뿐만 아니라 뭐요? 내 가정, 내 이웃, 또 교회를 나가서는 세상을 변화시킬 뿐만 아니라 오늘 그 영광의 왕이 들어오는 그 놀라운 장면 가운데 정말 다윗이 기뻐 춤추는 것처럼 우리가 예배 자리로 나갈 때마다 감격과 감동이 넘쳐 정말 하나님같이 춤을 추며 참된 그런 예배자의 삶을 살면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만군의 여호와이심을 우리들의 삶 속에서 매일매일 고백하고 선포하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다윗의 고백이 저희 모두의 고백에 대해서 저희들의 매일매일 삶 속에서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고백하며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평생토록 그 하나님을 섬기며 예배하며 찬양하면서 주의 영광을 마음껏 드러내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이 세상 살아갈 때 주님만이 우리 삶의 모든 곳에 주인이 되시고 왕 되심을 선포하며 저희들 예배 자리로 나갈 때마다 정직한 영으로 예배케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주님 기뻐하시는 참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